이게 게임 보면 여기 이제 소개가 게임으로 친해지는 인공지능 기술이라고 돼 있잖아요. 그리고 이제 장점으로 이야기를 하는 게 세계 최초 인공지능 교육용 보드게임이라고 돼 있어요. 그러니까 요것만 봤을 때 일단 떠오르는 게 주로
그냥 이름만 크게 잡아놓고 실수가 없을 것 같다?
세계 최초네, 세계 최초.
어, 그래서 제가 이거를 인공지능이라는 타이틀을 보고 이제 구매를 한 건데, 처음에 인공지능 그랬을 때 왜 우리 왜 인공지능 배우면 뭐 엠엘포나 뭐 왓슨이나 뭐 이런 거 있잖아요.
<laughs>
예.
그런 것들에 대해서 그런 알고리즘? 그거에 대한 간단한 원리가 여기서 구현되는 줄 알았어요. 근데 이제 말판을 이렇게 보면, 말판을 보면 여기 전부 다 이게 다 인공지능 서비스를 소개하는 거예요.
소개돼 있더라고요.
음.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이거 초등에는 조금 어려울 것 같아요. 아, 그러니까 게임은 쉬운데 그 육 학년의 수준을 또 돌이켜보면 언어 수준을 보면 태반이 이해 못할 단어들이 너무 많더라고요.
어,
음.
예, 어휘가 일단 너무 어렵고.
음. 근데 물론 이제 여기에 그 내용들이 들어있긴 해요.
음.
이게 이제 그 들어있는 거고, 그래서 여길 가면 그 해당 카드를 가지고 가는 거예요. 해당 카드를 가지고 가서 이제 설명도 보고 하는 건데, 지금 말한 게 여기 큐알코드에 들어있다고 들었어요.
그러니까, 예. 그러니까 그거를 근데
아, 그래서 찍어보라는 얘기구나.
예.
근데 게임 도중에 이걸 찍어? 아, 물론 뭐 게임 안 하, 하기 전에 해도 되긴 하는데, 그래서 저는 만약 이걸 한다면 이거는 이제 중학교 같은 데서 이제 인공지능 관련 직업 소개나 어, 아이템 소개할 때.
아, 음. 음. 음.
그렇게 재미는 없을 것 같아요, 생각보다.
예. 예, 말 그대로 예.
<laughs> 막 뭔가 원래 게임의 제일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가 재미인데 좀 이렇게 재미가 있어야 애들도 관심 갖고 막
예.
재미가 없어 보여요.
들어오고 이럴 것 같은데 별로 재미가 없어 보여.
아, 맞아요.
이게 막 이게 공부하는 것 같아, 막 그냥 <laughs> 느낌이.
예. 그러니까
애들한테 시켜놓으면 아, 선생님 이거 뭐예요, 재미없어. 물론 물론 이제 막 큐알코드 찍어보고 막 이렇게 새로운 거 우와 이런 게 있네 이러는데 야, 이거
음, 그러니까 부루마블 요소를 가지고 오긴 했는데 그 부루마블에서 이제 흥미라는 요소가 좀 많이 빠진.
나, 응.
지금 권장 시간이 오십 분이에요. 한 게임당.
음.
그러니까 한 네 명, 다섯 명이 같이 한다라고 했을 때,
음,
그쵸.
어, 그렇죠.
초등학교 애들 게임 한번 집중하면 재밌게 돌리려면 어.
아무래도 학습 예, 과정에서는 저기고 학습 과정에 적용하기에는 시간 배분도 너무 긴 부분도 있고 그리고 요소 부분에서 애들이 그냥 편한 시간에 놀이로 간다고 치더라도 그 이야기하신 것처럼 재미 이런 것들은 약간 갸우뚱.
네.
어, 일단 그 정도로 오늘 이야기는
일단 재밌게 그냥 게임은 할 수 있을 것 같고 저 한 번씩 찍어보면서 아 이런 게 있구나 정도는 느낄 수 있을 것 같은데 막 깊이가 있다 이런 느낌은 없는 것 같아요.
음.
그냥 인공지능이란 이름을 가져와서 그냥 보드게임 펴는 느낌? 저는?
음.
부루마블 하는 거야.
아, 그냥 부루마블인데?